네, 안녕하세요. 인더쉐어의 커넥트.
푸꾸입니다.
네, 이번 주는 저희가 어떤 종목을 갖고 왔죠?
아, 네. 이번 주는 저희가 5년 동안 이제 1153%랑 오른 종목이 있고, 그 다음에 버핏이 최소 두 번 언급한 종목이 있는데, 이 두 종목의 공통점이 바로 ETF라는 점이에요.
네. 워렌 버핏이 내가 갑자기 죽는다면 모든 자산의 90%는 여기 투자하라고 한 게 그럼 결국 ETF라는 거군요.
네. 네, ETF입니다.
나머지 10%는 뭔가요?
나머지 10%는 미국 국채입니다. 네, 네,
좋아요. 그러면 이제 ETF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오늘 하는 걸로 좀 저희 그 단체 토크, 단체방에서 그렇게 해달라고 이제 투표가 돼가지고 그 투표 결과로 ETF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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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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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TF는 이제 이거를 딱 직역을 하면은 이제 상장된 되어 가지고 이제 거래되는 펀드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상장 지수 펀드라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ETF의 정의가 뭐냐면은 특정 지수나 아니면 가격의 수익률을 추종하는 펀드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말을 하는 지수라는 게 그냥 단순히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코스피나 아니면 코스닥 이런 지수뿐만 아니라 이 ETF를 만든 운용사가 그 자체적으로 이제 추종하고 싶은 지수를 이제 만드는 거죠. 뭐 조금 이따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그러니까 이런 지수를 따르는 펀드라고 해가지고, 그리고 이게 거래소에서 상장이 되어서 마음껏 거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ETF라고 불리는 겁니다. 좀 뭐 일반적인 펀드하고 뭐 차이점이 있다면, 이런 어떤 운용이 조금 일반 펀드보다는 조금 쉽다는 용이함이 있고, 그러니까 그 자산운용사 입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운용보수라든지 뭐 이런 각종 수수료나 보수가 일반 펀드에 비해서 낮고요. 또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이제 지수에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이제 그 펀드를 사는 사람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자동적으로 분산 투자를 하게 돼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거래소에서 상장돼 가지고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 펀드를 사고 팔고 할 수 있어서 환금성이 매우 높다는 점도 일반 펀드와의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아마 워렌 버핏이 얘기했던 이제 ETF에 투자라고 했었던 이유는 이제 사실 인덱스 펀드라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시장에서 거래가 안 되고 일반 아시겠지만 펀드에 환매를 하게 되면 T 플러스 2일날 돈이 들어오는데 이거는 그때그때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거래가 되게 쉬운 점, 그러니까 환금성이 높다라는 점과 그다음에 보수가 낮다라는 점이 장기적인 수익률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ETF가 일반 어떻게 보면 액티브 펀드라고 하죠. 주식형 펀드보다는 수익성이 높다, 수익률이 높다라는 관점 두 가지에서 아마 워렌 버핏이 ETF에 투자하라고 한 걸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이제 커넥트님께서 말씀해주신 T 플러스 2일이라는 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펀드를 팔았던 날을 T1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로부터 이 영업일 뒤에 이제 이거를 펀드를 판 사람의 이제 계좌로 돈이 입금이 된다라는 뜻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수, 아까 이제 ETF가 어떤 특정 지수를 따른다고 했는데, 그럼 이 지수를 어떻게 구성을 하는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뭐 ETF가 어떤 지수를 추종하느냐는 이제 그 운용사가 정하기 나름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보통 통상적으로 기초 지수라는 용어를 씁니다. 이 지수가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는 이제 각 ETF별 상품 정보란에 뭐 홈페이지라든지 이런 투자 설명서에 자세하게 기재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보통 보면은 이제 이 다른 지수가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시총 가중 지수라고가 있고 다른 하나는 가격 가중 지수라는 게 있는데, 이게 지수를 어떻게 산출을 하는지에 대한 방법론에 대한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시총 가중 지수는 이제 전체 그 회사의 시가총액의 합을 상장 주식수로 나누는 방식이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코스피나 S&P 500이 이런 방식을 따르고, 다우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가의 합을, 그러니까 기업의 각각의 주가의 합을 기업의 개수로 나누는 방식인데, 이게 가격 가중 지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 슬라이드 바로 밑에가 어떤 특정 ETF의 그 지수와 관련된 정보를 제가 이제 발췌를 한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뭐 FN 가이드라는 뭐 지수를 이제 만드는 회사가 있고, 거기에 분류 체계에 따라서 저렇게 의료 장비 및 서비스에 속하는 종목을 대상 종목으로 하고, 이제 산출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가총액 가중 방식으로 이제 한다는 거고요. 이게 뭐 ETF가 뭐 반드시 이제 시가총액 가중 방식이라고 해가지고 그걸 완전 복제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100% 따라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운용사의 운용역의 재량에 따라서 이거를 뭐 부분 복제할 수도 있고 아니면 완전 100% 복제를 할 수도 있다는 점에서 같은 지수를 따르더라도 이제 어떤 운용사가 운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는 점 주의를 해주셨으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보통은 이제 운용사별로 큰 뭐 수익률의 차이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냥 그 지수를 카피만 하면, 복제만 하면 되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는데, 시가총액 방식은 쉽게 얘기하면 삼성전자가 코스피의 한 30% 정도 차지를 한다. 그러면 포트 100이라고 하면 30%를 그냥 삼성전자를 담으면 되고요. 가격 가중 방식 이외에 이제 동일 가중 방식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포트 안에 종목을 시가총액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동일한 개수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동일 가중 방식으로라고 한다면 삼성전자 한 주, 뭐 카카오 한 주, 뭐 이런 식으로 한 주 한 주씩 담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운용사가 한번 backtest를 해보는 거죠. 아, 이렇게 했을 때, 이런 방식으로 했을 때 과거의 수익률이 어땠는가를 한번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고 가장 좋은 방법으로 지수를 만들어서 그 지수를 추종하는 ETF를 상장하게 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 ETF의 종류가 아까 저희가 앞서 언급한 게 주로 이제 주식 쪽 주가 지수를 따르는 ETF를 주로 설명을 드려가지고 이 그 기초 지수가 되는 것들이 그러니까 주식에만 투자하는 것만 있느냐라고 의문이 드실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ETF는 뭐 지수를 따르되 그 기초 자산이 어느 것이든 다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왼쪽에 요거는 이제 제가 iShares, 그러니까 블랙락에서 운용을 하는 ETF 브랜드가 이제 iShares인데, 그 iShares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제 이 ETF 그 자산의 그 기초 자산의 그 구분별로 된 표를 제가 이제 발췌를 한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뭐 원자재도 있고 주식도 있고 뭐 채권도 있고, 그 다음에 아니면 이거를 다 합친 멀티 에셋도 있고, 아니 심지어 부동산 ETF도 있습니다. 그래서 종류는 굉장히 다양하고요. 그래서 ETF를 투자를 한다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주식에 투자한다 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서 살짝 언급을 드리긴 했는데, 보통 운용사들은 자기네들 이름을 갖다 쓰질 않고요. 마치 그 도요타가 저기 무슨 브랜드죠? 그 고급 브랜드?
렉서스.
렉서스?
아, 몰라요.
그 비싼 차, 아유 뭐 브랜드가 하나 있잖아요.
비싼 차 많다고.
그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현대로 치면 제네시스인 거죠.
같은 거죠. 예, 예. 현대차의 제네시스처럼 얘네들도 다른 ETF에 대해서 다른 브랜드를 붙이거든요. 그래서 뭐 타이거 ETF 같은 경우는 미래에셋에서 하는 거고, 뭐 SPDR 같은 경우는 스테이트 스트리트라는 운용사에서 하는 ETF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 이제 많은 분들이 그 저희 방에서 궁금했었던 거는 레버리지 ETF라고 해서 이제 국내는 이제 3배짜리는 없는데 그 2배짜리가 국내는 최대인 거죠. 근데 해외는 3배짜리 ETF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ETF를 장기적으로 투자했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뭐 몇만 배 간다라고 이제 어떤 분이 질문을 주신 분도 있어가지고 그럼 그게 진짠가라는 걸 좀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방송을 준비해봤고요. 일단 이거는 AUM이라고 해서 그 해당 운용사 가지고 있는 펀드 규모 기준으로 레버리지 ETF를 수율을 한번 나눠봤어요. 근데 1등부터 10등까지가 있는데 제일 위에 있는 게 TQQQ라고 해서 나스닥 보면 지수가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는 ETF인데 일간 지수를 3배를 추종하게 되어 있는 ETF고 AUM 기준으로는 거의 11조 정도 되는 거죠. 보수는 한 1% 정도 낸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밑에 이제 쭉쭉쭉 있고 대부분 이제 S&P 500이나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지수의 3배나 2배를 투자를 하는 걸 대부분 많은 분들이 원하는 것 같아 보이고, 좀 특이한 점은 밑에 러셀 뭐 2000 지수도 있고 테크놀로지도 있고 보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자기가 아는 것 또는 굉장히 쉬운 것, 손이 많이 가는 그런 지수를 관련해서 2배, 3배를 거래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최근에 이제 주가가 많이 하락하다 보니까 하락에서도 돈을 벌 수 있는 8번 보시면 마이너스 3배짜리 있죠. 여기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보시면 장기적으로는 AUM이 이제 그 투자를 장기로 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왜냐면 미국의 과거 나스닥 100의 지수를 보게 되면 그냥 오르기만 했지 이게 뭐 꾸준히 내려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ETF의 레버리지 인버스의 ETF 효과를 좀 보자면, 자, 이렇게 가정을 해봤어요. 1년에 주가가 이제 꾸준히 상승할 때, 그러니까 매해 10포인트씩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10년 동안, 11년 동안 거의 200% 수익률을 달성했다라면 ETF는 2배짜리, 3배짜리는 밑에 보시면 380이랑 700이 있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10년 동안 지수는 2배가 올랐는데, 그러면 그 이제 그 뭐야, 이 2x짜리는 사실은 이제 4배 가는 게 맞잖아요. 근데 그렇게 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요거를 보시면, 그러니까 이제 매일매일 2배를 추정하기 때문에 기간별로 2배가 아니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그래프를 만들어 봤고요. 그래서 3배짜리를 하게 되면 700%까지 거의 뭐 7배를 간 거죠.
네.
근데 그 저희가 알고 있는 이상하다, 100에서 200을 갔는데 왜 그러면 100에서 400을 가야 되고 100에서 600을 가야 되는 것이 맞는데 왜 이거는 왜 700을 갔을까?
700을.
이건 왜냐면 그 기간이 아니라 그날 그날, 여기 지금 보시면은 1년에서 2년 갔을 땐 10% 올랐는데 2년 3년 갔을 땐 9% 올랐잖아요. 그래서 이 어떤 10%의 2배를 곱한 것, 그래서 이제 20, 120이 되는 거고, 3배를 곱한 30이 이제 처음에 130이 돼요. 근데 100, 그 다음부터는 120을 기준으로 9% 오른 거에 2배를 곱해주는 거다. 이게 좀 말이 어려운데 쉽게 얘기하면은 이것은 장기적인 게 아니라 그 전날보다 오늘 뭐 예를 들어 3% 올랐다. 그러면 3% 곱하기 2배 또는 3배 해서 내 ETF의 가격이 결정되고, 그 다음날 또 3배가 올랐다. 뭐 3% 올랐다. 그러면 그 전날 지수에 오른 거에 2배, 3배를 하기 때문에 그 주가 지수가 어떻게 움직였냐에 따라서 결과가 확연히 다를 수 있다.
오른 것에
그래서 예를 들면 박스권에 횡보한다면, 그러니까 코스피 지수가 100포인트에서 990, 190, 190 이렇게 반복을 한다면, 원래 이제 저희가 생각할 수 이상하다. 100으로 다시 돌아왔으면 2X나 3X ETF는 다시 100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왜 이렇게 됐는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를 들면 3X 기준으로 30%가 빠졌어요. 70을 기준으로 다시 11%가 올라와서 원점을 못 돌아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네.
그래서 ETF를 장기적으로 투자했을 땐 이런 현상이 있을 수 있어서 하지 말라고 이제 그 증권사나 운용사에서 표현하는 것이 바로 이런 효과 때문이거든요.
정확히는 레버리지.
네, 레버리지 ETF에 대해서 장기 투자를 하지 말라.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지수가 급락한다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수가 잘 가다가 이제 한 10년 차, 6년 차에 한 30% 빠져요. 예를 들면 지금 이 그래프 거의 30% 빠진 걸로 좀 보이죠.
네,
그러면 30% 빠지게 되면 3배짜리 ETF는 629불을 찍고 가다가 갑자기 63으로 확 빠져요.
음,
왜냐하면 3배니까 90%가 빠지는 거거든요.
네,
그럼 이렇게 한번 빠지게 되면 원본으로 다시 돌아오는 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린다 라는 점이에요.
음,
근데 생각해보면 한 배짜리 ETF를 하게 되면 그래도 11년 차에 한 2배가 되는데 3배, 3x짜리를 하게 되면 이런 움직임, 그러니까 급락하는 시장이 한 번이라도 있게 되면 회복하는데 시간이 걸려서 11년 차에 똑같은, 그러니까 1x를 했거나 2, 3x를 했거나 똑같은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래프를 찾아보니까 3x랑 그러니까 나스닥 100 기준으로 TQQQ가 이제 3x ETF고 QQQ가 이제 1x, 한 배짜리 ETF인데 확연한 차이를 보이긴 하네요.
그냥 네, 원엑스.
왜냐하면 이제 한쪽 방향으로 확 가는 날들이 더 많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QQQ보단 TQQQ ETF가 한 5배 정도 수익률을 차이를 내고 있고, 그래서 저희 방에서 분할 매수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분할 매수하는 것도 방법으로 저는 보여지는데, 과연 이제 저희 코로나 때 주가가 확, 확 빠졌던 그 5월, 4월, 4월, 5월 경에 보면, 거의 반토막 이상 날아가는 그림이 보이죠.
네, 작년. 네.
그래서
그러면 그 상황에서 엄청나게 그 평정심을 유지를 하고 계속 보유를 할 수가 있겠느냐?
네, 그게 이제 가장 큰 ETF의 3X를 이제 투자하는 분들의 어떤 멘탈을 잘 관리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 이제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쭉 올라만 주면 좋은데 한쪽 방향으로 확 내려준데 그게 급격히 떨어지게 되면 회복이 불가능은 아니지만 회복이 어려울 정도로 내려갈 수 있다는 점이 유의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
두 번째는 이런 거예요. 자, 나스닥 100은 꾸준히 올랐기 때문에 투자를 장기적으로 했을 때 수익률이 좋은데 여기 보시면 이 그래프들 이제 꾸준히 투자했을 때 제로로 수렴하는 ETF들이 있어요. 여기 밑에가 GUSH라는 이제 ticker가 GUSH인데 이게 뭐냐면 그 오일 회사들, 오일 관련된 뭐 그 exploration하고 production이라고 해서 이제 upstream 쪽인데, 그러니까 오일을 만드는 회사를 가지고 있는 ETF들인데 이건 장기적으로 오일 산업이 좀 떨어지고 있다 보니까 오르질 않고 그냥 계속 빠지는 거예요.
네.
이런 회사에 내가 5년만 투자해도 원본이 거의 다 날라갔다.
그러네요.
예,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수가 다시 원본까지 가는 데 있어서는 수익률이 거의 몇만 배로 올라야 된다. 그런 이제 지수가 주식이 그런 관점이고, 오른쪽에도 보시면 이게 이제 junior gold miner라고 해서 금광산 회사인 거예요.
네. 네.
2000 만약에 10년부터 투자를 했다라고 하면은 지금 손실 구간이죠. 그것도 뭐 한 거의 한 뭐 아직 반토막 뭐 3분의 2 토막 난 건데, 이런 지수들이 또 오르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다라는 점을 저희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서, 장기적으로 오를 수 있는 예를 들면 뭐 나스닥 100이라든지 S&P 500 정도가 안정적이지 않을까.
3분의 2 토막 났네요. 네, 네.
이제 이렇게 이런 것들을 투자하게 되면 화끈한 수익률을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또 반대로 위험할 수 있다라는 점이 좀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참고로 그래서 아까 맨 처음에 버핏이 자기 아내한테 남겼던 이제 유언장에 적힌 그 90%의 투자를 하라는 ETF는 참고로 뱅가드 그냥 S&P 500 한 배짜리입니다. ticker는 VO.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ETF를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etf.com이라고 그냥 매우 간단한 이제 홈페이지인데, 여기를 가시면 검색창에 ticker를 이제 입력을 하시면, 예를 들면 TQQQ를 검색한다. 그럼 이렇게 화면 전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 이런 이제 좀 제가 내용만 몇 가지 추려서 갖고 왔는데, 이렇게 보시면 빨간색에 TQQQ ticker가 나오고 그 ETF 이름 ProShares Ultra Pro QQQ고, 네, TQQQ Fund Description을 보면 이게 무엇인가, 얘가 여기에서 3x 레버리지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3배짜리다. 만약에 마이너스 3이면 마이너스 3이라고 되어 있고요. 궁금하시잖아요. 이게 도대체 뭐를 추정하는 거냐. 오른쪽 하단에 보면은 나스닥 100 index라고 돼 있어요. 나스닥 100을 추정한다. 그리고 이제 market cap weighted index라고 해서 이건 시가총액 방식이다. 그 그래프까지 제공이 되고 있고, 심지어 오른쪽 위에 상단에 보시면 expense ratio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이제 운용 보수를 얘기하는 거고, asset under management가 이 펀드 규모를 얘기하는 건데 지금 현재 11조 정도 된다.
보수 비율.
이런 걸 좀 확인하시고, 심지어 이 해당 홈페이지까지 이제 링크가 있기 때문에 etf.com을 활용하시면 되게 간단한 방법으로 아, 이게 뭘 투자하시는지 직관적으로 이해를 하실 수 있고요. 여기 compare 밑에 이제 그래프에 보면 compare도 있는데 이제 비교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검색을 하셔서 그때그때 내가 뭘 투자하는지를 좀 알고 ETF를 투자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방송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주도 수고하셨고요. 저희 이제 새로운 컨텐츠를 이제 구상을 하려고 저희가 나날이 이제 회의도 해보고 하는데 여러분께서도 혹시 가능하시면은 뭐 댓글창에 아, 이런 컨텐츠를 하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향후 이제 컨텐츠 준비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번 주도 수고하셨고요. 예, 조꼬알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